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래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오늘도 잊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시니 참으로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부활절 둘째 주일로 예배드립니다. 이 부활의 시기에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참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고 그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우리들에게 눈과 귀를 열어주시고 말씀을 깨닫고 한 주간 살아가는 힘을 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에 못 나온 학생들은 꼭 영상으로 가정에서 예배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예배의 소중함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닫고 정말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 예배 후 2부 공과 시간에는 청주제일교회 중고등부 사순절 프로젝트 그 마지막 시간으로 요한복음에서 보는 예수님의 7가지 자기 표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시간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부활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예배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번 주가 무슨 주일이었나요? 바로 부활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부활주일 둘째 주일로 함께 예배 드립니다. 정말 저번 주가 부활주일이었지만 오늘 한 주, 정말 이번 한 주 동안 부활에 대한 의미를 깨닫고 오늘 이 시간 부활에 대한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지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부활의 의미와 부활의 참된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날을 기념하고 기뻐하는 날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의 이 부활을 처음 목도했던 여인들의 이야기를 통해 그 부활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지 말씀에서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지 3일째 되던 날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라고 하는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게 됩니다. 여인들은 무덤으로 향하면서 어떤 고민을 하게 되었냐면 과연 그 무덤 앞에 있는 그 큰 돌을 누가 굴려줄까라는 고민을 하고 그 무덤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도착해보니 이미 돌이 굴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덤 안에 들어가 보니까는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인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굉장히 어리둥절했을 겁니다. 당연히 예수님이 누워 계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무덤 안에 들어가 보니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흰옷을 입은 청년이 누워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매우 어리둥절하고 당황하기도 하고 깜짝 놀랐을 겁니다. 당연히 오늘 이 놀란 여인들을 향한 오늘 말씀 6절에서 한 청년으로 표현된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간 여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던 현장에 함께 있었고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는 모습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 매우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고 다시 그분을 볼 수 있었다는 사실은 여인들에게 매우 큰 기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쁜 소식을 듣거나 기쁜 일을 경험할 때 어떠한 반응을 보이시나요? 시험 점수가 올랐거나 혹은 길을 가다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만났을 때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일이 생겼을 때 그냥 덤덤하게 시험 점수가 올랐네? 아니면 연예인이네? 하고 혼자만 알고 넘겨버리나요? 아마 대부분은 혼자만 알기보다 친한 친구나 그리고 가족들에게 알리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여인들의 반응은 사뭇 우리가 예상했던 것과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은 십자가 사건과 함께 전해져야 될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은 복음의 매우 큰 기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천사는 여인들에게 빨리 가서 이 소식을 전하라고 말하였는데 이 여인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냐면 매우 두려워 떨고 있는 겁니다. 전해야 하는 사명이 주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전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끝났다면 오늘 우리에게 이 부활의 소식이 전해졌을까요? 아니었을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다른 복음서에서도 나타나 있는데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이 여인들이 후에 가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했다고 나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이 여인들이 가서 전했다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마가의 관점에서는 이 소식을 누가 전했는지보다 누가 전했는지 전하는 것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 복음의 소식은 누구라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떠나시기 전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명령이 뭐냐면 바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복음을 두루 다니면서 전파하였고 그 복음을 들은 누군가는 이 소식을 듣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하고 전하고 다른 누군가한테 또 전달이 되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르기까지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전하여 내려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들었다면 우리는 이 부활의 소식을 어떻게 전해야 되는 걸까요? 여기에 스피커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스피커 아시죠? 스피커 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이 먼저 떠오르나요? 저는 두 가지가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음향장비인 스피커고 다른 하나는 말하는 사람을 뜻하는 스피커입니다.
음향장비인 스피커는 어떤 기능을 하나요? 사전에 검색해보면 스피커는 소리를 크게 해주는 장치라고 나오는데요. 스피커로 나오는 소리는 더 멀리, 더 멀리, 멀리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천사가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라고 말했듯이, 그리고 이 여인들이 나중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달했듯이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 하나님의 스피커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전한다는 것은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동으로 그리고 우리의 삶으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이 세상의 모든 죄를 혼자 짊어지시고 온갖 핍박을 받으신 후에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굳건히 믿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 당시에 예수님을 못 박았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본인들이 자신들이 승리했다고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하게 이 사실을 알고 이 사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 가운데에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악을 무력화시키는 것이었고, 예수님의 이 부활은 진정한 승리와 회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으시나요? 우리는 이 사실을 아는 것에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전해야 되는 사명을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주일에 예배드리는 이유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어쩌면 우리는 매주 이 부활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며 이 예배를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의 이 깊은 소명과 사명을 깨닫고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매일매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부활의 기쁨을 누리며 그 예수님의 구원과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청주제일교회 학생들이 바라기는 모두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그리고 하나님의 스피커로서 살아가는 주님의 몸된 청주제일교회를 섬겨나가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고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이 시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 모두가 전하는 자의 사명을 가지고 스피커로서의 사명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실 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온 맘 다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주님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사랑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함께 예배하며 부활의 기쁜 소식을 듣고 부활의 증인으로서 스피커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머리 숙인 사랑하는 청주제일교회 중고등부 학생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예배드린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부활주일이 지나 부활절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순절 프로젝트 요한복음에서 바라보는 7가지 자기표현 마지막 시간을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부활이 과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소식이 기쁜 소식인가요? 정말 마음에 와 닿을까요? 하지만 대다수의 친구들은요, 예수님의 부활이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소식으로 접하고 매년 이루어지는 행사 중 하나로 우리들이 살펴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서 어디로 향해 가셨냐면 나사로의 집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 앞에서 슬픔에 빠진 마르다와 마리아 앞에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해 이 말씀은 이런 의미입니다. 자기 자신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죽어도 영원한 불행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오늘 이 요한복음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또 이런 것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그 죽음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히 분리되어 영원한 안식에 빠지는 그 죽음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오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 말씀의 의미가 그런 거라면요, 죽음과 삶에 대한 의미를 우리는 약간 조금 다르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살아도 하나님과 생명의 교통이 없다면 그 삶은 죽은 삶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생명은 어떤 거냐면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고 불행한 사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서서히 죽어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있으면 그 안에 하나님의 평화가 그 마음 가운데 있다면요, 그 자리가 영생의 자리가 되고 그 자리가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자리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과 영생에 대한 의미가 머리로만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말로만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리고 몸으로 이해시켜주기 위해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의 집에 방문하셨고 나사로를 살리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런 말씀은 병이 낫는 것, 내가 죽음에서 살아나는 것, 그리고 지금 내가 처한 어려움 가운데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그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이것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병에 지금 낫는다 할지라도 사람은 언젠가 죽을 거니까요. 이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문제를 직접 해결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증인이 된다는 말씀은 내가 지금 내 삶이 녹록치 않고 힘들고 어렵고 굉장히 슬픔 가운데 있고 도대체 내 힘으로 어떻게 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주님 안에 생명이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삶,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삶, 그 삶이 곧 그 삶이 바로 부활의 증인된 삶이라는 말씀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도저히 내 기대와는 전혀 인생의 방향이 어긋나고 있고 내 기대와는 다른 그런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는데 그런 친구들이 여러분들의 가운데 있다면 그 아픈 마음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 내 모든 삶을 내어드리고 오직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을 고백함으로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청주제일교회 중고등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 부활에 우리들이 가져야 될, 그리고 이 부활에 우리들이 간직해야 될 깊은 말씀이고 깨달음이고, 예수님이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 가운데 우리들에게 전달해주고 있는 귀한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이 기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청주제일교회 모든 학생들이 우리들의 삶이 진짜 기쁘게 살아가면서 지난 삶을 다 뒤로 한 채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주제일교회 중고등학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입니다. 마침내 죽음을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사 영광 중에 임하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 역시 다시금 거듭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새날처럼 날마다 부활 생명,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부활의 기쁨을 품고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홀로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